내 전골에 뭐 넣었어? 어이구, 손이 미끄러졌네?
와,
다음, 뭐 나는 용사님이니까.
플레이어 이름 설정. 그럼 내가 용사님 해야지. 나 들어왔어. 아, 직업들이 이렇게 다 있구나. 나 뭐하지?
내가 용사님 골랐는데?
나 비서.
야, 나 귀족할래. 다른 누군가와 같은 장소에 가면은 그곳에 있는 전원이 무작위 재료를 얻는데.
뭐야, 규칙서 이슈 <laughs> 다 일본어야. 너네가 막. 일단 한 판 머리 박아.
어떻게 하는 거지?
어,
시간 제한까지 앞으로 7라운드래.
뭐야, 이거?
R 눌렀는데 금지 재료가 안 보이는 사람.
아, 여기.
아, 정보,
뭐야, 아, 나 안 골랐어. 뭐야, 어디가?
턴제 게임이야, 턴제 게임.
아, 정보.
아, 여기서 챙겨가야 되는구나.
간 다음에,
어, 나 왔어.
금지시킬 사람.
짱소를 밴해.
장소를 배네.
이거 기록 나와요.
뭘 넣으라는겨? 일단 냄비에 넣어.
나 밴 당해가지고 못 넣잖아. 씨.
나도 일단은 넣어야겠다.
누구야 이거?
오,
오, 반짝
오!
완성했어,
전골.
반짝 전골.
완성했어.
이거 뭐야?
뭐야 이건?
아, 이런 식으로 7톤까지 하면 되는 거라고?
확인했지? 의심해. 짱솔. 거짓말 하는 것 같다.
나 도적이 그거야.
야, 얘들아, 나 귀족이니까 다 같이 채집하러 와. 내가 재료 하나 더 줄 수 있어.
파밍할래. 여기 갈래.
알아서 골라.
나는
나랑 똑같은 데 오면은 재료 받는 거야.
나 황무지 갔어.
전골에는 물에 사는 동물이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.
이 용사 누구야? 이거 전골 개 맛있게 넣었는데? 일단 용사는 아니야.
밴,
이거 의심해. 하령별. 하령별. 농땡이 피우는 것 같다. 이거 보내.
밴 안 하면 안 돼?
배는 무조건 하나는 해야 되나 본데?
하령별 같다.
그래?
투표해, 투표해.
누구 <laughs> 세 표 받았는데요?
아, 씨발. 나 아무것도 못 넣었는데?
나 금지 재료 난 그거 했어. 난 금지 재료 말했어. 그린 슬라임 넣으면 안 돼. 저 의심해, 의심해.
딱! 아, 씨발!
우와!
막,
아, 누구?
안 되겠다. 나 정보원한테 갈게. 따라오지 마.
야, 이거 뭐야?
의심해, 의심해.
야, 의심해.
의심해, 의심해.
정보원 따라오면 그 사람이 <laughs> 범인이야, 지금.
정보원 또 가서 뭐해?
매판 달라서 재료 남는 사람이 정보원한테 가야 된다.
아, 뭐해?
나 따라왔어.
아, 야, 뭐야, 따라간 거야? 나 이거 여기 처음 가봐가지고.
맛없어.
대왕 오징어 촉수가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된대.
어.
오, 일단 나는 물 안 갔거든? 난 범인 아님. 불 캐러 왔어.
아, 이게, 야, 거짓말도 되네.
거짓말 하는 것 같다. 의심해. 용사님.
뭐야, 금지 재료가 여러 개가 될 수 있어?
거짓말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어, 거짓말쟁이야.
아, 나 두 표 받았어! 아, 뭐야.
뭐야, 나한테 이런 재료가 있었어?
저 고민하는 거 봐. 저거, 바로 안도 고민하는 거.
별 올려주는 아이템 하나만 넣을게.
저. 우와.
이거 뭐임?
<laughs> 우와.
아, 별 올려주는 거 넣었는데.
어, 뭐야, 씨.
아, 넣으면 안 된다니까.
우와. 아, 이거 별을 77개를 채워야 되는 거야? 아, 이래서 한 명은 정보를 보러 가고 나머지는 재료를 캐와야 된다. 그럼 유적은 뭐야? 여기도 한번 가볼까? 야, 유적아, 나 귀족이라서 재료 다 받을 수 있어.
뭐야, 이거.
아, 올류조카 그냥.
<laughs> 야, 재료 하나씩 줄게.
난 없는데?
착한 애였네.
뭐 씨발 넣을 게 있어야 넣지.
<laughs>
넣을게.
아, 뭐야, 누구야?
우와! <laughs>
와, 맞지? 일단 난 아니다.
뭐야? 근데 애초에 뭘 넣어야 맛있어지는 건데?
뭐야?
나도 주는 거야, 용사님?
누구 다 따라하는데?
나줘, 나줘.
<laughs>
확인했어. 먼저 오픈해주길 바랄게.
나 공개 안 한다 했는데?
아니, 왜 공개 안 해? 범인 찾은 것 같은데?
어.
지식은 통제해야 돼.
뭐야, 뭐 넣으면 안 된다고?
화염계 발이랑 그린 슬라임.
정갈꼬리 넣어도 되지?
정갈꼬리? 누구야?
아, 놓지 말라니까. 금지재료 보러 갈게.
나도 보러 갈게.
내가 알려줄게.
내가 알려줄게.
트롤이야.
나 진짜 양심껏 맛있는 거 넣었다.
나도.
하,
어?
야, 한 턴 남았잖아, 이거.
나야, 범인?
아, 정보 보러 간다.
나 좀 보러 갈게.
한 명만 가야 된다고.
불사조 날개죽지랑 대왕오징어를 넣으면 안 된다고?
그럼 일단
우와!
뭐해?
<laughs>
아, 넣으면 안 된다니까. 왜 자꾸 넣는 거야?
<laughs>
너네 개 못하네.
아, 이런 넣으면 안 된다니까.
<laughs> 왜 이렇게 서로 의심해?
아,
아, 넣으면 안 된다니까. 왜 자꾸 넣어?
우리끼리 싸우지 말자니까.
아니, 우리 넣은 거 보고 있는데 민초 씨, 문초 무슨 5개가 들어갔네.
<laughs> 빠른 단계, 빠른 단계.
아, 스파이가 재밌다, 이거. 스파이가 재밌네.